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차크라를 활성화시키는 호흡 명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에는 대표적으로 7개의 차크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회음부 중앙에 있는 뿌리 차크라 물라다라에서부터 고위의 배꼽 아래 5cm 정도에 있는 단전으로 알려진 천골 차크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꼽과 명치 사이에 있는 중완이라고 하는 곳에 마니푸라 차크라가 있고요. 이 차크라는 등 쪽으로 애기 손바닥 같은 신경다발이 있어서 태양신경총 혈자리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 차크라는 가슴 차크라로 아나하타 차크라입니다. 가슴 한중앙에 있고요. 우리의 몸과 영혼을 연결하는 교량으로 가슴이 열리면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차크라는 비슈디 목 차크라입니다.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고 우리의 진실을 밖으로 내보일 수 있는 창조성을 담당하는 차크라이고요. 여섯 번째는 미간, 양 눈썹 사이 아갸 차크라입니다. 이곳이 열리면 송과체도 활성화되고 직관이 열리고 지혜가 자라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차크라는 우리 몸 바깥에 정수리 위에 한 5cm 정도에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크라운 차크라라고 알려져 있기도 하고 정신적인 영역, 지혜를 담당하고 눈에 보이는 것 이면에 있는 영성, 전체성, 우주의식을 알 수 있다고도 합니다. 모두 편안하게 앉으셔서 부드럽게 눈을 감고 척추를 곧게 세워봅니다. 코끝과 배꼽이 일직선상으로 되어 있는지 마음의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양쪽 귀와 어깨가 수평인지도 한번 마음의 눈으로 알아차려 봅니다.
지금 이 순간 깨어있기는 나를 보살피고 돌보는 과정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나 자신을 개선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명상은 나에 대한 사려 깊은 관찰로 잠들어 있는 가슴을 깨우는 것입니다. 고요히 있으면서 당신 가슴 안의 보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당신의 감수성을 사랑의 빛으로 가다듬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단순하고 자유롭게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내게 필요한 일들이 확실히 처리되고 있음을 신뢰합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회음부 중앙으로 가져가 봅니다. 회음부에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의식해 봅니다. 회음부로 들어온 숨이 온몸으로 가득하게 합니다. 온몸에 가득한 숨이 회음부로 다시 나갑니다. 완전히 비워지면 두 번째 차크라인 배꼽 아래 단전 쪽으로 의식을 옮깁니다. 배꼽 아래 단전 천골로 숨이 들어옵니다. 들어온 숨이 온몸 가득하게 합니다. 가득 찬 숨을 천골로 내보냅니다.
완전히 숨이 다 나가면 이제 의식을 마니푸라 차크라로 옮깁니다. 배꼽과 명치 중간에 태양신경총 다발이 있는 곳으로 의식을 보냅니다. 태양신경총 차크라로 숨 들어옵니다. 들어온 숨이 온몸 가득하게 합니다. 가득 찼으면 다시 태양신경총 차크라로 숨 내보냅니다. 완전히 숨이 다 나간 다음 우리의 의식을 가슴 차크라로 가져갑니다. 가슴 차크라가 열리면서 숨 들어옵니다. 가슴 차크라로 들어온 숨이 온몸에 가득합니다. 온몸에 가득한 숨이 다시 가슴 차크라로 나갑니다. 완전히 숨을 다 내보낸 다음에 우리의 의식을 목 차크라로 옮깁니다. 목 차크라가 열리면서 숨 들어옵니다. 목 차크라로 들어온 숨이 온몸에 가득합니다. 가득 찬 숨이 다시 목 차크라로 나갑니다. 완전히 숨을 다 내보낸 다음 우리의 의식을 아갸 차크라 미간으로 옮깁니다. 미간으로 숨 들어옵니다. 미간으로 들어온 숨이 온몸에 가득합니다. 온몸에 가득 찼던 숨이 미간으로 다시 나갑니다. 완전히 숨이 나가면 미간을 내려놓고 머리 위 정수리 위로 의식을 옮깁니다. 정수리 위로 숨이 들어옵니다. 온몸 가득한 정수리로 들어온 숨이 이제 정수리로 다시 나갑니다.
완전히 숨이 정수리로 다 나간 다음 다시 의식을 물라다라 차크라로 보냅니다. 물라다라로 숨 들고 나는 것을 의식하면서 우리의 뿌리가 지구 어머니 품에 편안하게 안착하는 상상을 합니다. 나는 든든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뿌리를 든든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천골 차크라로 가져옵니다. 나의 생명력은 활발하게 활기차게 샘솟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신성으로부터, 불성으로부터, 본성으로부터 더 높은 진동을 받아들이고 경험하기 위해 나의 몸 전체가 재배치됩니다. 나의 몸은 건강합니다. 나는 풍요롭습니다. 나는 풍요를 이룰 창조적인 가능성들을 열린 마음으로 기대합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중완으로 마니푸라 차크라로 가져옵니다. 이곳은 태양신경총이 신경다발로 빛이 납니다. 나는 온화하고 따뜻합니다. 나는 오늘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상황을 소화합니다. 나는 나에게 허락된 모든 인연들을 허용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고요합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가슴 한중앙에 있는 아나하타 차크라로 가져옵니다. 가슴이 활짝 열리면서 숨 들어오고 나갑니다. 나는 친절하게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고요한 기쁨에 머물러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행복합니다. 나는 항상 새로운 지평에 나 자신을 엽니다. 나는 나의 아름다운 가슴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내 마음을 엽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위슈디 목 차크라로 가져갑니다. 갑상선이 있는 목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알아차려 봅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진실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자주 방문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가슴과 자각의 힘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 자신의 진실을 이야기하고 타인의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통의 기술을 익힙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미간 쪽으로 아갸 차크라로 옮겨갑니다. 아갸 차크라로 숨 들어오고 내쉽니다. 나의 아갸 차크라가 활성화됩니다. 직관력이 깨어납니다. 나는 사랑으로 변화와 치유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마음에 품고 이해와 지혜가 일어나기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위대한 질문은 모험과 발견의 여행으로 가는 초대장임을 압니다. 새로운 영역을 탐험할 수 있는 자유와 기쁨이 있음을 받아들입니다. 이제 우리의 의식을 아갸 차크라에서 내려놓고 사하스라라 정수리 위쪽으로 옮겨갑니다. 정수리 위쪽에서 숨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사랑의 생각을 선택합니다. 내가 순간순간 자애와 연민과 기쁨과 평온을 선택하는 순간 나의 감정이 바뀌고 에너지가 변하는 것을 압니다.
자비희사의 사무량심으로 우리는 우주의 평화의 에너지와 맞추어집니다. 나는 들숨 날숨을 통해 지금 여기에 현존합니다. 나는 온전합니다. 나는 사랑의 빛으로 가득합니다. 나와 일체 모든 존재들이 행복과 행복의 원인을 갖기를 기원합니다. 일체 모든 존재들이 고통과 고통의 원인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일체 모든 존재들이 고통 없는 큰 기쁨 속에 머물기를 기원합니다. 일체 모든 존재들이 집착과 증오에서 벗어나 평온하게 머물기를 기원합니다.